중국이 숨겨온 피라미드 속에서 발견된 문자, 그것은 놀랍게도 한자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중국 정부는 한 피라미드를 영구 봉인했죠. 그 안에는 동아시아 문명의 뿌리를 뒤흔들 비밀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청동 공방, 발효 토기, 그리고 한자보다 오래된 문자. 한국인 언어학자 서윤혜는 우연히 본 슬라이드 한 장으로 금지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왜 중국은 이 유적을 숨겼을까요? 그 피라미드의 주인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학자가 목숨을 걸고 밝혀낸 조선 문명의 진실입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이 채널은 엄청나게 성장할 채널이니 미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서윤혜는 서른여섯의 나이에 이미 학계에서 이단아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서울대에서 고대문자학 박사 학위를 받았지만 그녀가 연구한 주제는 가림토문이었죠. 고조선 시대의 독자적인 문자 체계를 주장하는 이 이론은 주류 학계에서 인정받지 못했어요. 증거가 부족하다, 민족주의적 상상이다라는 비판에 시달리면서도 서윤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 진실은 커리어보다 중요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고집 때문에 대학 교수직은 물 건너갔고 연구비도 끊겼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떠돌다가 세계 언어학자 협회에서 주는 작은 프로젝트 하나를 수주했어요. 동아시아 문자 기원 후보군 조사라는 지루해 보이는 과제였죠. 그런데 바로 그 프로젝트 때문에 서윤혜는 국제고대문자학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스위스 제네바의 한 회의장, 각국 학자들이 모여 고대 문자 발견 사례를 발표하고 있었어요. 중국 측 연구원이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산시성 지역 청동기 유물 분석 결과였죠. 그런데 슬라이드를 넘기던 중 실수가 일어났습니다. 화면에 영 점 일 초도 안 되는 순간 정체불명의 문자가 담긴 슬라이드가 떴다가 사라진 거예요. 서윤혜의 심장이 멎었습니다. 그 사선 형태의 문자 분명 가림토문과 비슷했거든요. 중국 연구원은 당황한 표정으로 재빨리 슬라이드를 넘겼고 화면 상단에는 삭제됨이라는 빨간 글씨가 선명했습니다. 서윤혜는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왜 중국 자료에 가림토문이 나오는 거지? 학회가 끝난 뒤 서윤혜는 그 중국 연구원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죠. 착각이십니다. 그런 슬라이드는 없었습니다. 눈빛이 두려움으로 가득했어요. 호텔로 돌아온 서윤혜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 그 문자가 계속 맴돌았거든요. 다음 날 아침 로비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낯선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마흔 정도 되어 보이는 그 남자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서윤혜 박사님이시죠? 잠깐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서윤혜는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에서 절박함을 느꼈습니다.
근처 조용한 카페로 자리를 옮긴 뒤 남자는 자신을 소개했어요. 제 이름은 박준하입니다. 북한 출신 고고학 연구원이었습니다. 서윤혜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박준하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제 아버지는 북한에서 고고학자로 일하셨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중국과 공동으로 진행한 유적 발굴 작업에 참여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실종되셨습니다. 공식 기록에는 사고사로 남아있지만 저는 알고 있어요. 아버지가 중국에 의해 사라졌다는 걸. 박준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유에스비를 꺼냈어요. 당신이 어제 본 그 문자 이 안에 있습니다. 중국의 피라미드에서 나온 겁니다. 서윤혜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피라미드요? 박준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중국 산시성에는 수백 개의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봉인되어 있죠. 그중 하나를 천구백육십삼 년에 열었는데 그 안에서 나온 게 바로 이겁니다. 서윤혜는 떨리는 손으로 유에스비를 받았어요. 호텔 방으로 돌아와 파일을 열었습니다. 폴더 이름은 금지된 피라미드였죠. 사진들이 하나씩 열렸습니다. 피라미드 내부 벽면 그리고 그곳에 새겨진 문자들. 서윤혜의 눈이 커졌어요. 가림토문이었습니다. 정확히 일치했죠. 서윤혜는 며칠 동안 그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사진 속 피라미드 내부는 놀라울 정도로 보존 상태가 좋았어요. 벽면에 새겨진 문자뿐 아니라 청동 유물들, 토기 파편들도 선명하게 찍혀 있었죠. 서윤혜는 이 발견을 학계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학회에서 만났던 동료 학자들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어요. 하지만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윤혜, 그쪽은 건드리지 마. 독일 출신 언어학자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죠. 왜요? 이건 중요한 발견인데요. 서윤혜가 반문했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 학회는 중국 정부 지원금으로 운영돼. 중국을 자극하면 모든 게 끝나. 일본 학자도 마찬가지였어요. 서박사, 학자로서의 커리어를 생각해. 이미 가림토문 연구로 한 번 밀려났잖아. 또 그러고 싶어? 미국 학자는 아예 노골적으로 말했습니다. 중국은 우리가 상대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야. 그들의 역사 내러티브에 도전하는 건 자살 행위야. 서윤혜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진실이 거짓이냐가 아니라 진실을 싫어하는 힘이 얼마나 강한가였던 거죠. 그날 밤 호텔방에서 서윤혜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포기해야 할까? 아니면 혼자서라도 이 진실을 밝혀야 할까? 바로 그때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자는 익명이었지만 메시지는 명확했어요. 당신이 찾는 답을 가진 사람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내일 저녁 칠 시, 취리히 구시가지 성당 앞에서 만납시다. 서윤혜는 이것이 함정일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기심과 사명감이 두려움보다 컸죠. 다음 날 저녁 서윤혜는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취리히 구시가지의 오래된 성당 앞에는 백발의 노인이 서 있었어요. 동양인이었습니다. 노인은 서윤혜를 보자 안도한 표정을 지었죠. 서 박사님이시군요. 저는 리웨이입니다. 그는 중국어로 자신을 소개했고 서윤혜는 놀랍게도 그 이름을 알고 있었어요. 리웨이, 중국 국립고고학원의 전설적인 연구자였습니다. 몇 년 전 은퇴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중국을 탈출한 거였죠. 둘은 근처 작은 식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리웨이는 떨리는 손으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천구백육십삼 년 저는 스물여덟이었습니다. 갓 대학을 졸업하고 국가 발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죠. 산시성의 한 피라미드를 여는 작업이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세월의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벽면 가득 새겨진 문자들, 그건 한자가 아니었어요. 더 원시적이면서도 체계적인 문자였죠. 그리고 청동 유물들, 토기들 모든 게 우리가 알던 중국 문명과 달랐습니다. 리웨이는 잠시 말을 멈추고 주변을 살폈어요. 당시 발굴단장이었던 장 교수는 흥분했습니다. 이건 중국 문명의 기원을 바꿀 발견이다라고 말했죠. 하지만 베이징에서 내려온 당 간부들은 달랐어요. 그들은 모든 자료를 몰수하고 피라미드를 다시 봉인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서윤혜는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왜요? 리웨이가 쓸쓸하게 웃었어요. 왜긴요. 그 유적이 한족의 것이 아니라는 게 명백했으니까요. 당시 정치 상황에서 그런 발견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중국은 한족 중심의 역사를 만들어가던 시기였습니다. 리웨이는 낡은 가방에서 노트 몇 권을 꺼냈습니다. 저는 그날 몰래 스케치를 했어요. 문자들을 베껴 그렸고 유물들을 기록했죠. 육십 년 동안 이걸 숨겨왔습니다. 이제 죽기 전에 진실을 밝히고 싶어요. 서윤혜는 리웨이가 건넨 노트를 받아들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부터 본격적인 분석 작업이 시작됐죠. 리웨이의 스케치는 놀라울 정도로 정밀했어요. 천구백육십삼 년 당시 피라미드 벽면에 새겨진 문자들이 생생하게 복원되어 있었습니다. 서윤혜는 이 문자들을 자신이 연구해온 가림토문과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형태가 일치했습니다. 사선을 기본으로 한 구조, 음절 단위의 조합 방식 모두 같았죠. 하지만 서윤혜 혼자만의 의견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객관적인 검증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신뢰할 수 있는 학자들에게 조심스럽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중국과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없는 유럽과 일본의 언어학자들이었죠. 자료를 보낸 건 익명으로 출처도 밝히지 않았어요. 단지 정체불명의 고대 문자 분석이라고만 설명했습니다. 일주일 뒤 답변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핀란드 언어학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이 문자는 한자보다 최소 오백 년에서 천 년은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형태학적 특징이 초기 표의 문자와 음절 문자의 중간 단계를 보여줍니다. 일본 고대 문자 전문가의 답변도 비슷했어요. 이것은 동아시아 문자 체계의 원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자의 조상격이라고 볼 수 있죠. 프랑스 언어학자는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이게 진짜라면 동아시아 문명사를 다시 써야 합니다. 중국이 주장하는 황하 문명 중심설이 흔들릴 겁니다. 서윤혜는 손이 떨렸어요. 자신의 연구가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죠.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습니다. 이 진실을 세상에 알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바로 그때 박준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박사님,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게 있습니다. 만날 수 있을까요? 서윤혜는 주저없이 그를 만나러 갔어요. 박준하는 서윤혜를 만나자마자 두꺼운 봉투를 건넸습니다. 이건 제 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지킨 자료입니다. 저도 이걸 지키려다 가족을 잃었죠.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어요. 봉투 안에는 천구백육십삼 년 피라미드 발굴 당시 작성된 내부 도면이 들어있었습니다. 손으로 그린 정밀한 스케치였죠. 피라미드 중앙홀, 그곳에서 뻗어나가는 여러 방들의 구조가 상세히 그려져 있었어요. 특히 눈에 띄는 건 부엌으로 추정되는 공간이었습니다. 화덕자리, 토기 보관소, 그리고 놀랍게도 발효시설로 보이는 항아리들의 배치도가 있었죠. 이 항아리들 말이에요. 박준하가 도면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기록에 따르면 김치나 장류 같은 발효식품을 만들던 흔적이 남아있었대요. 서윤혜는 숨을 멈췄습니다. 발효 문화는 한반도 문명의 특징이었거든요. 도면을 더 살펴보니 청동 공방으로 추정되는 공간도 있었어요. 그곳에서 발견된 청동 유물들의 스케치가 따로 첨부되어 있었는데 형태가 고조선식 청동검과 일치했습니다. 좁고 날렵한 형태, 특유의 손잡이 장식까지 똑같았죠. 박사님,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죠? 박준하가 물었습니다. 서윤혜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건 고조선 사람들의 생활 유적이에요. 그들이 중국 내륙까지 진출했거나 아니면 아니면 그곳이 원래 고조선 땅이었거나. 박준하가 서윤혜의 말을 이었습니다. 둘은 잠시 침묵했어요. 이 발견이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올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서윤혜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죠. 논문을 쓰겠습니다. 모든 증거를 정리해서 학술지에 투고하겠어요. 박준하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위험할 겁니다. 알아요. 하지만 저는 학자예요. 진실을 밝히는 게 제 일이죠. 서윤혜는 이 주 동안 밤낮 없이 논문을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정했어요. 산시성 피라미드의 문자 분석 마이너스 동아시아 최고의 문자 계통. 연구 논문의 핵심 주장은 단 한 문장으로 요약됐습니다. 이 유적의 주인은 조선계 문명이다. 초고가 완성되자 서윤혜는 가까운 동료 몇 명에게 검토를 부탁했어요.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한국인 후배 학자는 흥분하며 말했죠. 선배님, 이거 진짜 대단한 발견이에요. 꼭 발표하세요. 하지만 미국에서 온 선배 학자는 걱정했습니다. 윤혜, 이 논문 내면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중국은 물론이고 기득권을 가진 학자들도 반발할 거야. 정말 할 거야? 서윤혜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해야죠. 그래도 저는 학자입니다. 논문을 국제학술지에 제출한 건 그로부터 일주일 뒤였습니다. 유럽의 권위 있는 고고학 저널이었죠. 심사에는 보통 세 개월 정도 걸린다고 했어요. 하지만 일주일도 안 돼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서윤혜의 이메일 계정이 해킹당했어요. 비밀번호가 바뀌었고 복구하려 해도 막혔죠. 그 다음엔 휴대폰으로 이상한 문자 메시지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을 알고 있다. 멈추는 게 좋을 것이다. 서윤혜는 두려웠지만 물러서지 않았어요. 오히려 모든 자료를 백업해서 여러 곳에 분산 저장했습니다. 박준하와 리웨이에게도 사본을 보냈죠. 결정타는 한 달 뒤에 왔습니다. 중국 대사관에서 공식 서한이 도착한 거예요. 서윤혜 박사의 논문은 허위 사실에 기반한 것이며 중국의 역사와 주권을 침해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즉시 철회할 것을 요구한다. 동시에 서윤혜가 참여하고 있던 국제 프로젝트에서 제명 통보를 받았습니다. 압력이 들어간 거였죠. 심지어 중국 출국 기록까지 조작됐어요. 서윤혜가 중국에 불법 입국했다는 거짓 기록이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서윤혜는 이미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박준하와 리웨이의 도움으로 모든 데이터를 해외 서버에 분산 저장했고 신뢰할 수 있는 학자들에게도 사본을 보냈죠. 중국이 압력을 넣는 동안 논문은 이미 심사를 통과하고 있었어요. 익명 논문으로 제출됐기 때문에 저자가 누군지 몰랐던 겁니다. 세 개월 뒤 논문이 정식으로 게재됐습니다.
국제학술지에 실린 그 논문은 학계에 폭탄을 던졌죠. 유럽 언론들이 먼저 반응했어요. 동아시아 문명 지도가 뒤집힌다. 중국이 숨긴 피라미드의 비밀. 미국 학계도 들썩였습니다. 문자 문명의 기원, 중국이 아닐 수도 있다. 한국 언론은 더 뜨거웠죠. 봉인된 피라미드 속 조선 문명, 육십 년 만에 세상에 드러나다. 중국 정부는 강력히 부인했지만 이미 전 세계 학자들이 주목하고 있었어요. 독립적인 검증 요구가 쏟아졌고 일부 학자들은 위성사진 분석을 통해 산시성 피라미드들의 존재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윤혜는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공항에는 취재진들이 몰려 있었죠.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기자가 물었습니다. 박사님, 중국의 압력이 두렵지 않으셨습니까? 서윤혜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어요. 중국은 유적을 묻었지만 학자들의 기억은 묻지 못했습니다. 리웨이 박사님과 박준하 선생님, 그리고 이름 없이 진실을 지켜온 분들 덕분에 우리는 오늘 여기 서 있습니다. 그녀의 말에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그날 저녁 서윤혜는 리웨이에게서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서 박사님 고맙습니다. 육십 년 동안 가슴에 품었던 짐을 내려놓게 해주셔서 이제 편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윤혜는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걸 그녀는 증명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야기는 단순히 고대 유적 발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학자가 커리어를 잃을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을 걸고 지킨 진실의 이야기죠. 서윤혜, 박준하, 리웨이, 이 세 사람은 각자 다른 이유로 진실을 선택했습니다. 학자로서의 양심, 아버지에 대한 기억, 그리고 인생 마지막에 남기고 싶은 유산. 이들이 밝혀낸 진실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문명이 얼마나 위대했는지, 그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를요. 중국이 숨기려 했던 피라미드 속 조선의 흔적은 이제 세계가 아는 사실이 됐습니다. 진실은 땅속에 묻힐 수 있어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